안녕하세요. 원피스 도서관 원도입니다. 원피스 1166화 유출 내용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화는 그야말로 원피스 역사상 가장 중요한 분기점 중 하나인 갓벨리 사건의 결말을 정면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팬들의 추측 영역에 머물러 있던 록스 디지백의 최후, 샹크스의 출생, 그리고 드래곤과 가프의 과거까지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습니다. 가프가 해군을 배신하는 충격적인 장면도 포함되어 있네요. 지금부터 원피스 1166화의 내용을 장면별로 아주 상세하게 분석해보겠습니다. 이번 챕터의 컬러 스프레드는 군고구마를 먹는 밀짚모자 일당입니다. 가을의 정취가 물씬 풍기는 일러스트는 본편에서 다뤄질 갓벨리의 비극적인 분위기와 대비를 이루네요. 루피와 동료들이 고구마를 먹는 평화로운 모습은 역설적으로 이 평화를 지키기 위해 과거에 얼마나 많은 피가 흘렸는지를 상기시키는 장치로 보입니다. 오다 작가 특유의 잔혹한 현실과 평화로운 표지의 대비가 그려진 것이죠. 이번 챕터에서 가장 충격적인 장면은 바로 록스 디지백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로저와 가프가 힘을 합쳐 록스를 쓰러뜨렸다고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1166화에서는 그 디테일에서 상당한 반전을 보여줬습니다. 갑자기 등장한 갈링이 록스에게 마지막 일격을 가했다는 것입니다. 듣기만 해도 어이가 없는 장면이죠. 혼자 막타쳐서 모든 영광을 독차지한 것입니다. 현재 신의기사단 최고사령관이자 오로성이 된 피거랜드 갈링성의 무력이 강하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해야 했을까요? 로저와 가프가 목숨을 걸고 록스를 retire 시켰지만 결정타를 날린 것이 철룡인인 갈링이라는 점은 현재 모든 독자들에게 분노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오다 작가의 이런 의도는 갈링이 단순한 권력자가 아니라 세계정부 측에서도 해적왕급 강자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무신 클래스가 존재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이고 오다 작가가 중요시하는 세계의 균형을 설정한 것입니다. 샹크스의 아버지인 그가 록스를 베어버리는 장면은 훗날 루피나 샹크스가 풀어야 할 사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록스와 로저 가프의 전투 여파로 갓벨리 섬이 바닷속으로 가라앉습니다. 이는 로루시아 왕국이 마더플레임으로 소멸된 것과는 다른 순수한 강자들의 격돌로 인한 지형 변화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하지만 저는 세계정부가 록스 해적단의 흔적과 그곳에 있던 무언가를 덮기 위해 섬 자체를 수장시키는 버스터콜 이상의 조치를 취했을 수도 있다고 보입니다. 갓벨리 섬이 가라앉으며 록스 해적단의 패배 소식이 전 세계로 퍼져나갑니다. 당시 세계 최강 최악의 해적단이 무너졌다는 소식에 대한 전 세계의 반응은 대해적 시대 이전의 사람들에게도 그들의 영향력이 얼마나 높았는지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흰수염, 빅맘, 카이도, 시키까지 훗날 사황과 전설이 되는 선원들이 뿔뿔이 흩어지게 된 결정적 계기가 바로 갓벨리 전투에서 자신들의 선장이었던 록스가 이렇게 죽은 것이죠. 이번 챕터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록스와 로키의 대화입니다.
록스는 자신의 꿈이 세계이왕이 되는 것이라고 로키에게 밝힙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록스의 야망이 해적왕을 넘어선 세계이왕으로 밝혀진 것과 이무가 앉아있는 허의 옥좌를 노렸다는 점이 명확해졌습니다. 이 부분이 중요한 것은 검은 수염 티치가 록스의 의지를 잇고 있다는 것에 더욱 힘을 실어줍니다. 둘째, 왜 하필 자신의 꿈을 말한 대상이 로키인가 하는 점입니다. 엘바프의 왕자 로키가 갓벨리에 있었거나 록스와 깊은 연관이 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이는 다가올 엘바프 편에서 록스의 유산이나 그의 사상이 엘바프의 어떤 형태로든 남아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록스가 거인족과 모종의 동맹 관계였거나 로키가 록스를 동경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극장판 필름 레드에서 살짝 공개되었던 설정이 이번 챕터에서 공식적으로 확정되었습니다. 로저가 갓벨리에서 탈취한 보물상자 안에서 아기 샹크스를 발견하는 장면인데요. 로저는 훗날 자신의 밀짚 모자를 물려줄 아이를 적진 한복판, 그것도 천룡인의 보물 속에서 발견했습니다. 이는 샹크스가 피거랜드 가문의 혈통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장면이고, 해적왕이 키운 천룡인 아이라는 이 아이러니한 운명이 샹크스를 현 세계관의 균형을 맞추는 중재자로 만든 근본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베일에 쌓여있던 드래곤의 과거도 풀렸습니다. 드래곤이 감옥에 끌려가고 아버지 가프가 그를 찾아와 탈출시키는 장면입니다. 이 부분은 현재 팬들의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드래곤은 왜 감옥에 갔는가? 드래곤은 갓벨리에서 엄청난 잘못을 저질렀죠. 세계정부의 어두운 진실을 목격하고 명령에 불복종한 후 해군 일반 병사가 해서는 안 될 짓을 저질렀죠. 결국 투옥되었고 가프는 자신의 아들을 결국 해군을 배신하고 빼내었습니다. 가프는 정의를 수호하는 해병이지만 가족 앞에서는 흔들리는 아버지였습니다. 정상전쟁에서 에이스를 구하지 못했던 가프가 과거에는 자신의 아들 드래곤을 구하기 위해 해군의 규율을 어겼다는 사실은 비극적인 대조를 이룹니다. 가프가 드래곤을 탈출시키며 나눈 대화가 있다면 그것이 드래곤이 혁명군을 창설하게 된 직접적인 트리거가 되었을 것입니다. 나는 해군에 남아 해군을 변화시킬 테니 너는 이무와 세계정부를 상대할 수 있는 혁명군을 만들어라, 뭐 이런 식인 거죠. 챕터의 마지막은 엘바프의 왕 하랄드가 장식합니다. 그는 지벡의 사망 소식을 듣고 자신의 뿔을 스스로 부러뜨립니다. 거인족에게 뿔은 자존심과 전사의 긍지를 상징합니다. 그것을 스스로 부러뜨렸다는 것은 록스의 죽음에 대한 깊은 애도 혹은 더 이상 섬길 친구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세계 정부에 대한 복수심을 표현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랄드가 도미리버시에 당해서 같은 팬들에게 레이드 당하는 장면 다들 기억나시죠? 하랄드는 이때부터 이미 결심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 역시 정상 연재입니다. 다음 영상은 원피스 1166화 전체 내용 심층 분석으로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